Hello. 오늘은 요리하는 날. 오늘은 로제 파스타입니다. 파스타 만들 재료를 가져왔어요. 흐흐흐흐. 내 와인은 여기다가 조금 더 훌쩍훌쩍 준비는 다 됐어. 아, 잠시만. 이거 그냥 이렇게 따는 건가? 야, 이거 어떻게 따는 거야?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아, 이렇게 하는 건가? 어, 씨발, 좆됐다. 이거 어떻게 따는 거야? 어, 잠깐만. <laughs> 나 와인 안 따봤는데? 어, 좆됐다. 이거 어떻게 따지? 아, 유튜브로 보고 와볼게. 잠깐만. 와인 따는 법. 와인 따는 법. 20분 걸렸어? 와, 씨, 잠깐 먹어볼게요. 와인. 우아하게. 그대의 눈빛에 건배. 나 이거 와인 처음 먹어요, 진짜. 와인 태어나서 처음 먹어, 거의. 먹어볼게. 뭔가, <coughs> 냄새. 냄새가 너무 독한데? 잠깐만. 아, 이게 무슨 개 족같은 맛이지? 자, 여러분. 오늘의 쿡방은 로제 파스타인데요. 만드는 방법을 알아서. 자, 우선은 안 씻은 통마늘 5개를 썰어줍니다. 어차피 안 씻어 먹어도 죽지 않아요. 죽지 않기 때문에 저는 그냥 먹겠습니다. 자, 5개를 썰어줄게요. 이렇게. 베이컨 2장을 썰어줍니다. 얇게 얇게 썰어줍니다. 양파를 3분의 2개 넣어줍니다. 그 다음은 양파를 썰었으니까 파스타 물을 끓여줄게요, 여러분. 파스타 투입. 물이 끓을 때 넣어줄게요. 뭐 3인분인데 그냥 3인분 다 먹을까? 너무 많겠지? 그러면 이 정도만 먹어야겠다. 이 정도. 이렇게 3인분만 넣겠습니다. 여러분, 파스타 오늘 파스타 이거 왜? 뭐라고? <laughs> 이거 이 정도. 이 정도면 괜찮지 않아? 아닌가? 3인분 아닌데 이게 3인분이래. 아, 미안. 3분이 아니라, 미안. 3인분이 아니라 3분이면 오케이네. 이렇게 해서, 아, 느낌있게. 이렇게. 양이 너무 적은 것 같은데? 몰라, 그냥 다 처먹자, 얘들아. 아, 맞아. 파스타 건져야지. 파스타 건져서 이게 면 별로 없는데? 아, 면 별로 없네. 오, 요리사 같지? 그다음 베이컨, 다음 양파, 그다음 토마토 소스 150ml. 레스토랑. 제가 먹어볼게요.
Puso a nadar, cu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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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ui.
무슨 맛일까 과연? 면이 왜 풀렸지? 그래서 새우랑
Un pato se entusiasmó alegremente, cuá, cuá, para cantar hacia la gente, cuá, cuá, y les canta bossa nova.
그라틴 개맛있어. 아, 진짜 맛있어, 여러분. 헐. 면이 좀 아쉽긴 한데 진짜 맛있어. 맛은 진짜 있는데? 헐, 미쳤다. 근데 왜 이게 이렇게 안 되지? <laughs>
Cuando quería ensayar, el pobre pato se desafinó.
파스타가 원래 이렇게 안 돌아가나?
Cuchi, cuchi, cu, no le sale.
아, 나는 원래 이렇게 잘라먹는 거 좋아해가지고.
Sus notas feas eran peor que las del gato. La voz del pato era más que un desacato.
맛있어, 여러분, 진짜. 오, 오늘도 요리 성공!
Nota final lo empujaron al agua y se puso a nadar.